자, 가보자!
오, 오.
자, 일단 영웅 한 마리.
신규다.
다 신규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영웅.
여기서는 전부 다.
아하. 스펙가 엄청 되겠네, 그럼.
아, 그지? 다 가져갈 수 있지. 일단 두 개.
여기 나오는 게 모두 다 신규야?
오케이.
일반부터 영웅 전설까지?
그래.
아.
근데 이제 전설이 잘 안 나오게 되는 거지. 자, 세 번째. 제발. 아까 나왔던 거, 캅토르. 후원 등록하시면 확 달라진 크리에이터 쿠폰 매달 자동 지급됩니다. 저번 8월 쿠폰에 이어 이번 9월 쿠폰도 모든 분들 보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쿠폰은 매달 자동 지급되니 후원 등록과 연장하시고 쿠폰 계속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아까 나왔던 거?
나온 놈만 나와.
그치? 3개일걸, 영웅도?
음,
자, 4개 뽑았는데 일단은 전부 다. 아, 3개잖아.
스페가 많이 되네.
3개, 3개, 3개야, 전부 다. 제발! 나 영웅은 다 뽑을 거야.
또 새 거다. 왜냐면 지금 올라가고 있어.
다 뽑았네. 영웅은 다 뽑았어.
어, 아닌데? 어, 더 나온 건가?
이거 나왔던 거야.
어, 나왔던 거야. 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네.
스펙업이 많이 되고 있는 거지. 제발. 전설 한 마리 가자!
전설!
아, 또 영웅.
아, 똥손 나와봐.
자, 이거 뽑아봐.
아, 진짜.
자, 몇 갠데, 씨발.
가자! 아, 영웅이야.
아, 또 영웅.
어?
이번에 신규.
신규 영웅. 다 나왔다. 세 개.
전설이 나와야지, 이제. 자, 전설 가자!
3, 2, 1. 가자. 어, 전설이다! <laughs>
영웅만 나와. 와, 자기가 해.
자기가 잘. 아, 뭐야.
마무리 져.
대가리 빡빡이만 나와. <laughs> 짜증나게. 빡. 보라색? 아, 몇 장 남았냐?
와, 너무 안 나온다.
네 장?
4장.
간다. 3, 2, 1.
전설 한 마리 주세요! 전설 가자! 아, 또 영웅. 씨. 두 마리도 아니고 맨날 한 마리씩만.
아, 내가 거 맞나? 자, 딱 떨어진 두 장. 자, 떨어졌다, 딱. 아, 왜 같은 놈만 나와? 전설, 마지막. 가자!
아, 영웅만.
괜찮아, 합성으로 나오면 돼. <laughs>
자, 영웅만 14마리. 자, 이제 연성 가보겠습니다. 자, 뽑기는 뭐 거의 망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하, 영웅.
폭망? <laughs>
그지. 뭐 전설 한 마리도 안 나오고 영웅도 뭐 그렇게 별로 안 나왔습니다. 와, 11회 소환권 무려 200개를 썼는데, 와, 찬란한 14개에서는 영웅밖에 안 나오고. 자, 그렇지만 연성이 남아있습니다. 연성만 잘 되면 된다.
그래.
자, 가보자. 자, 빠르게.
가자.
A few moments later.
야이씨, 몇 번이야?
76회네.
와우.
와, 여기서면은 5개 이상.
8마리. <laughs>
자, 76회 연성 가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자, 전설 몇 개를 원하십니까?
5개 정도는 원하죠.
난 8개.
자, 잘 나오면 8개는 힘들 것 같고 너무 많이 나오고, 내가 볼 때는 5개 이상 나오는 걸 목표로.
6개?
자, 가보자. 제발. 3, 2, 1, 가자!
3, 2, 1! 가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첫 판부터?
오!
오케이! 자, 한 마리 가져갑니다.
자, 한 마리.
자, 오케이, 성공.
엄마?
오케이.
엄마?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오, 두 마리?
오케이! 두 마리 연속 두 마리!
와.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자, 세 마리만 더 가자.
아씨, 불안해. 아씨. 어.
자, 가자. 한 마리 더! 올라와!
돌아! 아. 어?
오케이, 좋아. 이번에 간다. 뻥!
돌아?
돌아, 돌아!
아. 어?
자, 이번에 간다. 지금 세 번째다. 돌아, 돌아.
돌아? 자, 세 마리.
오케이! 자, 세 마리째. 자, 좋구요.
아, 제발.
자, 두 마리 더 남았다.
자.
한 번에 시원하게 올라주세요.
6마리. 돌아?
돌아, 돌아!
아, 씨.
시원하게 안 올라오네.
어머?
자, 역할이 잘 가네, 진짜. 3기둥까지는. 오케이!
올랐다!
네 마리.
4마리.
자, 좋습니다. 자, 한 마리만 더 하면 목표 달성.
뭐야?
목표 달성!
오, 5마리!
오케이! 5마리. 좋구요.
와우!
자, 이제 목표는 달성했고, 자기가 말한 대로 7마리 될 것인가?
아.
아이씨. 아, 왜? 세 번째에서.
제발 올라가라. 오케이. 자, 플러스 1마리 더!
아, 돌아!
돌아 돌아!
아. 아.
한 마리만 더 가자. 네, 예상대로 가는 느낌.
아씨. 아이씨, 예상이 맞았네.
아, 진짜 아쉽다. 아, 5마리. 자, 예상만큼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을까? 신규 한 마리 나와.
뭐냐?
아, 원래 있던 거야. 버드.
창공. 창공의 윽듬자. 자, 신규가 나올 것인가? 제발 신규 한 마리라도 나오자.
어? 아, 이거 그거다. 해마. 원래 있던 거.
아, 있던 거 이거. 밍크.
밍크 보고 해마래. <laughs>
자, 신규가 나올 것인가? 빠나스. 네 번째.
아, 창고에 있답니다.
또 같은 거.
어?
어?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번엔?
나도. 어? 아니, 그거네.
고래사자.
고래사자네.
아, 신규가 하나도 안 나와?
아이씨. 뭐, 신화 가라 이거지 뭐. 신화.
자, 18회.
응?
자, 일단 하나는 확정. 전설 정령 연금석으로. 자, 가보자.
두 개 더 나오면 되겠다.
3.
그러면 딱 8마리.
18개면은 2개 정도 나올 수 있지.
어.
하나나 뭐, 하나 정도는 나와야지, 최소. 가자. 3, 2, 1.
3, 2, 1.
자, 3. 아, 바로 끝나버리네.
아이씨. 신화 또 잡자.
자, 하나 더. 여기서 가져가야 한다, 처음부터. 와, 진짜.
돌아!
아.
아이씨. 아. 아. 아, 진짜 옌병들을 하네, 이씨.
와, 진짜 안 주네.
빨, 진짜. <laughs> 안 됐어.
하, 너무 안 됐다. 2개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이거 하나 까야겠다.
그래. 아, 신기하다. 어, 신규인가? 어?
신규인가 보다.
신규네. 신규야, 신규.
메네스 신규. 와, 드디어 신규 하나.
아까 자기 이거 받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신규 나왔다.
이거 안 나왔어. 아, 신규 나왔다, 드디어. 봐봐. 자, 신규 하나 나왔고.
와우, 신규.
자, 신화 도전 가보겠습니다.
아, 씨발.
자, 과연
야, 드라마틱하게 이게 딱 한 번에 된다. 와.
진짜 한 번에 됐으면 좋겠다. 아, 진짜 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모니터 끄고 시작할까? <laughs>
아, 우리가 못 보잖아.
자, 신화 도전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이거 뭐 한 번에 거의 성공을 해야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3, 2, 1, 가자!
3, 2, 1! 신화 가자!
오! 오, 야!
오!
아! 아, 그러면 씨발 새로운 전설이나. 아, 얘네들 왜 이래? 새로운 거야?
아니, 신규. 아니, 새로운 거. 아니.
그럼 뭐 하나가 부족하잖아 또.
기존에 있던 거. 아, 일단 하나 넣어봐야지. 하나 넣어보고,
되면 도전 가야지.
넣어보고 이제 뽑아야지.
무조건 도전 가야지. 씨.
아, 일단 넣어보자.
근데 전설 어디서 구해? <laughs> 그래?
구할 수 있지.
넣어봐 자기야.
여기 있잖아, 여기.
넣어봐.
여기서 하나 구할 수가 있어.
넣어봐 씨.
채워졌다. 구할 수 있어.
아 빨리 되면 좋겠다.
일단 넣어보자.
테라 제발 테라.
일단 채워졌으니까 넣어보자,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자, 일단 이거 가야 한다.
한 번만.
자, 3기둥 가야 한다.
한 번 더 너에게.
가자! 제발 3기둥 일단 올라가자! 아, 올라왔어!
가야 돼 가야 돼.
올라왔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씨.
자, 여기서. 근데 이게 또 신규가 나올 수도 있어.
아 이따 해봐. 설마 또 재수없게 신규가 나오겠어? 에이 설마 재수없게?
아니야, 신규 나와도 돼. 아니면은 저기서 하나 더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은 있어.
신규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거 몰라. 여기서는 똑같기 때문에. 보여줄.
야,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마지막 도전. <laughs> 제발! 전설 하나, 아니고, 제발 신화 하나 가져가고 싶습니다.
신아 신아.
진짜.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빨리.
너무 많이 뽑았다. 무릎 꿇자.
무릎 꿇어 빨리.
제발. 하느님, 부처님, 예수님.
알라신.
신규 신화. 아니면 아무 신화나 하나 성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믿습니까?
믿습니다.
가자.
자, 가보자.
3, 2, 1,
3, 2, 1, 신화! 가자!
가자!
제발! 신화 성공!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신화 성공!
이거 전설 많이 안 나왔다고 사람들이 엄청 실망할 필요가 없는 거야. 왜냐? 신화를 주시기 때문이야.
자, 당연히 그러지.
그래, 그래.
<laughs> 자, 과연 어떤 신화일지 참 궁금합니다. 자, 과연 어떤 신화가 나올지.
맞습니다.
아,
야, 진짜. 자, 쿠영 심장이 막,
신규 신화가 나올지, 자, 과연 궁금합니다. 자, 신규 신화. 자, 결과 보기.
신규 신화? 올.
X. 자, 과연.
어?
와.
자기 거야.
저번에 나왔던 건가?
중복이야.
중복인가?
중복이야. 중복이잖아. 중복이라고. 돌릴 수 없어?
못 돌려.
중복이야.
시간 수호자.
아, 하필이면 씨발 나와도 중복이 나와.
똑같은 게 또 나왔네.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매달 쿠폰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기존 후원자분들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시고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고정 댓글 오시면 후원코드 등록 연장 바로가기 링크 누르시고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체크한 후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